자, 이번에는 저기 회원님께서 랭글러 이번 신형의 와이퍼 사이즈를 조금 궁금해 하셔서 제가 직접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컬러는 랭글러 오버랜드의 사지 에디션 컬러입니다. 에디션 모델이고요. 국방색 컬러, 제가 몇 번이나 이제 안내해 드렸었던 이 희소 컬러인 국방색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버랜드는 십팔 인치 휠 타이어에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와 그릴 부분이 이렇게 실버로 도색이 되어 있는 것을 특징으로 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와이퍼 길이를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와이퍼는 제가 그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은 카페에다 올려드렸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십일 센티미터, 끝에서 끝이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게 대략 인치로 보면은 십육 인치, 딱 십육 인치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육 인치, 그 이건 운전석 이제 사이즈고요. 랭글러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이제 창문이 서 있고 좁기 때문에 양쪽이 둘 다 똑같이 십육 인치, 이렇게 딱 십육 인치 운전석, 조수석 똑같은 와이퍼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, 우리나라 사이즈로는 대략 사십 점, 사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이 와이퍼 길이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에도 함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사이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십삼 인치. 아, 아니, 다, 다시 재어드릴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, 음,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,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, 십이 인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이 점, 음, 한 일, 이 인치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뒤에 와이퍼는 사실 랭글러 전용이기 때문에 따로, 음, 이 사이즈를 아마 시중에서 구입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는 사이즈입니다. 십이 인치 정도 생각하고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이 팀장이 랭글러 와이퍼 사이즈 한번 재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